마스원 프로젝트에 참가하시면서 국가 예산을 무려 800억 원 넘게 사용하는 결정을 다시 생각해 주십시오.
건방지구나. 그게 무슨 소리냐?
폐하, 지금 이 나라의 재정 상태가 어떤지 알고 계십니까? 서민들은 굶주림과 고된 노동에 고통스러워하고 물가는 계속 치솟고 있습니다. 마스원 프로젝트와 각종 공사들만 중단해도 무려 5조 원의 예산이 절감되어 국민들의 복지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
내 이놈!
제발 다시 생각해 주십시오.
내 이놈!
국민들의 피 같은 세금으로 왕족과 귀족들만 호화로운 생활을 하는 게 미안하지도 않습니까?
무엇이라?
제발 부탁드립니다. 오랫동안 폐하를 모셔왔던 비서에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드리는 말씀입니다.
<laughs> 건방진 조언이구나, 모한다스.
네?
국가를 생각하는 너의 진심 어린 마음을 잘 알았다.
폐하.
나보다 더 국가를 생각하는 애국심이라니 정말 감동적이구나. 진심 어린 자네의 충고를 명심하겠네. 앞으로는 국가와 국민을 더 생각하는 정책을 펼치도록 하겠네.
폐하, 저의 무례를 용서해 주십시오.
괜찮네. 오죽했으면 자네가 이렇게까지 했겠나. 그러니 이제 이것 좀 풀어주겠나. 손목이 너무 아프네.
네, 폐하. 당연히 풀어드려야죠. 하지만 그 전에
응?
국가를 위해 봉사하겠다는 각서에 서명부터 해주세요.
뭐라고? 이보게 모한다스, 내가 왕일세. 왕이 하는 말이 곧 법이야.
네, 그런 왕을 잘 알기에 이러는 겁니다. 무려 30년 넘게 거짓말만 하신 왕이니까 증거가 필요합니다.
무슨 소리냐? 30년 넘게 거짓말을 해왔다니 내가 언제?
정말 기억나지 않으십니까? 그날의 약속이!
그날?
30년 전 오늘 폐하가 왕위에 오르시던 날 저에게 약속을 하셨습니다.
이봐 모한, 내가 왕이 되면 먼저 자네부터 노예 신분에서 해방시켜주겠네.
정말입니까?
당연하지. 왕의 말이 곧 법이라고. 나만 믿고 있어.
노예에서 해방되면 내 자식 또한 노예 신분에서 벗어나게 되겠구나.
그런 약속을 내가 했을 리가 없다. 게다가 그렇게 오래된 일을 어찌 기억한단 말이냐?
저는 분명히 기억합니다. 폐하의 말을 믿고 30년을 기다렸지만 제 아들 칸 또한 노예입니다.
알았네. 지금 당장 자네를 노예 신분에서 해방시켜주겠네.
그러니까 여기 각서에 서명만 하시면 됩니다.
뭐?
지금부터 당신은 왕위에서 물러난 후 해외로 망명한다.
왕자가 모르면 누가 안다는 거야?
그곳은 왕이 되어야만 들어갈 수 있는 장소란 말이야. 으뜸아, 인터넷에 없어?
응, 어디로 들어가는지는 나오지 않아.
아바마마, 불효자는 웁니다. 들어가지 못해 죄송합니다.
왕자님.
<laughs>
<laughs> 길을 잃어버렸나?
어?
그렇다면 내비게이션 X에게 물어봐야지. 돌아온 내비게이션 X!
또 네 놈이냐? 깜짝 놀랬잖아.
기다렸나 보군.
기다리긴 누가 기다렸다는 거냐?
참새처럼 쫑알거리긴. 이봐, 시크릿 가든으로 들어가는 길을 분명히 배웠을 텐데 기억 안 나?
글쎄, 배운 적 없다니까.
그럼 이 친구한테 물어보면 되겠군. 시크릿 가든으로 가는 입구를 말이야.
네?
쟤는 노예 신분인데 뭘 알고 있겠냐?
뭐... 저 알고 있습니다.
뭐야? 거짓말하지 마. 네 놈이 국가 기밀을 훔쳐본 거지?
아니요, 분명히 왕실 문화 수업 시간에 배웠습니다. 시크릿 가든의 입구는 왕좌에 선택받은 왕이 앉아야만 열 수 있대요.
선택받은 왕이 왕좌에 앉아야?
선택받은 왕이 왕좌에 앉아야?
그렇게 중요한 걸 까먹으면 어떡해!
어허!
칸, 네가 있어서 참 다행이야.
대체 언제 배운 거지? 수업 시간에 놀기만 해서 기억이 안 나.
어때? 나의 추리가 맞았지? 추가 입금하면 왕도 같이 찾아주지.
돈 타령 좀 그만해! 어서 물의 궁전으로 들어가자.